안녕하세요. 갱이어입니다. 어제 아, 제가 좀 특별히 생각하는 분 위해서, 저도 그분 위해서 쿤달리니 요가를 좀 했더니 오늘 아침에 인시 새벽이죠. 새벽에 제가 머리가 흰색으로 변했습니다. 이것이 그 백색 후광이라고 합니다. 예. 뭐 백색 후광이 들었죠. 그래서 영상 올려요. 여러분 보시고 행운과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길 축원합니다. 그래서 영상 올려드리고요. 어, 이것은 뭐 댓글 남겨주신 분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공부를 하진 않은 사람이기 때문에 늘 말씀드리지만 저는 선증상 후 공부하는 <laughs> 스타일이라서 어, 그 이유는 제가 가짜 견성할까봐 그런다고 누누이 말씀드리지요. 무엇을 알려고 하지 않고 무엇을 또 깊이 파고들지 않습니다. 절대계에서 주시는 대로 그대로 받고 그대로 내 나름 해석하고 내 나름 몸에서 하라는 대로 행하고 마음이 행하는 대로 행하고 모든 것은 그저 우주 아버지께서 저에게 주시는 대로, 절대계에서 주시는 대로 저는 지금까지 발전해 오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게 저는 아직도 완성됐다고 생각은 안 해요. 네. 어쨌든 이렇게 제가 또 진화를 했으니까 또 진화한 모습 여러분들 보시고 행운 복덕 받으시라고 올려드리고요. 주신 말씀이 유니콘이 네 도막으로 갈라진 것은 네 방향 가운데로 들었다는 의미라고 하십니다. 예. 작청룡, 우백호, 남봉왕, 북주작 이것을 의미하는데, 예, 제가 진화 과정에 있어서 저는 거북은 제가 음, 보지 못했던 것 같은데, 아니면 제가 이미 보았는데도 알아차림하지 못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나에게 왔었다면 내가 알아차림하지 못해서 미안합니다. 나의 거북, 천상의 거북. 그래서 어쨌든 제가 곰곰이 생각해 볼 참이에요. 지나온 과정을. 그리고 제게는 용이 있잖아요. 가병이, 제가 이름 지어준 가병이. 가병이는 어, 다양한 용이 색깔로 변합니다. 상황에 따라서 다양한 일곱 빛깔 무지개를 넘어서서 골두, 백색, 흑용까지 제가 되었다고 말씀드렸죠. 흑용 이후로 저의 용은 아직까지 색깔 변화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호랑이가 있다고 그랬죠. 저한테. 예, 저한테는 호랑이가 있습니다. 이 호랑이는 어, 우주를 비롯해서 인간계에서도 다양하게 저를 보좌하고 저를 보호하는 저의 보호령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봉황. 봉황은 제 자체가 우주 봉황이지 않습니까? 제가, 내, 제가 그동안 지난 계속 머리에 빨간 벼슬을 달고 있었지요. 예.
그리고 제가 우주봉황이었고요. 북주작은 제가 음, 바닷속 거북인데, 제가 저는 바다 게이트도 옛날에 열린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가만히 생각해보면 제가 바닷속에도 자유자재로 들어갔거든요. 그리고 바닷속에서도 무슨 일인가 지구를 위한 일을 했잖아요. 화산 폭발 부분 같은 부분에 있어서 수면, 해수면, 또 돌고래들이 저를 데려가고요. 어, 그런 거를 생각해보면 바닷속에서 행한 것이 제가 거북이가 아니었나, 거북용이 아니었나, 북주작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렇고요. 어, 저는 척추 디스크가 아직 완전히 낫진 않았는데 그러나 정말 많이 좋아졌고요. 어, 약을 안 먹는 날이 더 많아졌어요, 이제는요. 그리고 어제 제가 어, 저희가 특별히 여기는 분을 위해서 쿤달리니 요가와 아, 그분의 탁기를 빼는 방법을 올린 영상을 보시면 제가 상당히 몸이 더 많이 거의 뭐 쿤달리니 인간에 가까워졌다는 걸 아실 수 있습니다. 뻣뻣한 것이 많이 풀렸습니다. 다음에 생각해보면 황골드 후광이 들 때는요, 그때가 사월 달이었는데 사월 삼십일 마지막 날이었는데 그때는 그 현상이 인간계 대낮에 근무 중에 일어났거든요. 그, 그 저희 블로그 보시면 제가 그때 사진 올려주신 거 보시면 제 얼굴이 굉장히 노랗고 온몸이 노란 걸 제가 사진으로 올려놨잖아요. 다른 사람들이 눈치챌 정도로 어, 제가 좀 어, 그랬던 현상이 있었어요. 몸 전체에 그 만한 그 골드 후광이 다가와서 제 몸에 들어왔거든요. 이제 그런 그 차원 시공간의 일이 벌어졌었는데, 음, 그리고 또 제가 지난 과정들을 좀 속을 좀 잘 되짚어보면 절대계로부터 정말 무수히 많은 선상의 선물들을 받아왔어요. 저의 유튜브에 아, 대문에 있는 그 천상의 선물들 말이죠. 예. 그래서 마지막으로 받은 게 이번엔 절대계의 골드 목걸이를 받았고 아직도 그 목걸이를 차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어, 선물로 말하면 어, 저의 이번 머리가 골드 머리가 아, 백색 머리로 변한 선물로는 어, 저의 평생의 동반자 유니콘의 희생으로 어, 나는 백색 후광의 머리가 들었습니다. 머리로 진화했습니다. 아, 댓글 주신 분 너무 감사하고요. 어, 슬퍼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축하받을 일이라고 하시고, 그러나 나는 여전히, 저는 여전히 가슴이 좀 아파요. 어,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제가 어릴 때부터, 제가 아플 때부터 함께 하던 십, 십 세 이전의 때부터, 어린 시절부터 함께 하던 나의 유니콘인데, 저의 말인데, 응? 제가 다른 아이들은 나, 나중에 온 아이들은 다 이름도 지어주고 했는데 저의 유니콘은 제가 이름도 못 지어줬단 말이죠. 어쨌든 제가 무엇이라고 저의 유니콘은 저를 위해서 자신을 희생했습니다. 너무 고맙고 정말 고맙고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는 일이지요. 어, 아, 그래서 좀 아직도 좀 슬픈 상태고요. 나도 무엇인가 어떤 대상이든 간에 이제 앞으로는 정의롭고 아름다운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야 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어, 절대계로부터 제가 너무나 많은 것을 받았잖아요. 저는 그것을 정통으로 공부한 사람도 아니고 어? 그냥 요가만 하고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음, 받은 만큼 나 또한 또 사랑을 베푸는 사람으로 이번 생을 살다 가려고 다시금 다시 다짐했어요. 그리고 무엇인가 올라탔는데 저것이 무엇인가, 그러니까 저는 나의, 내가 용을, 제가 용을 자주 타니까 용과 저는 하나이기 때문에 아, 용을 탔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십자가라고 얘기하시는 분도 있어요. 어, 가운데에 들었기 때문에 십자가 모양 가운데 들어갔다고 하십니다. 아, 어쨌든 그렇고요. 어, 제가 그 길냥이 흰, 흰, 흰 길냥이 미미, 미미를 제가 어, 삼 주 정도 지켜보다가 아기들을 안, 된 거, 안 데리고 오면은 어, 몇 년을 그냥 그렇게 먹이고 했는데 그냥 이번엔 그냥 저희 가정으로 제가 미미를 입양을 할까 합니다. 예, 예. 저에게 오는 복이죠. 저의 복덕입니다. 아, 길냥이 우리 미미, 흰색 고양이 미미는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 모든 것은 응? 사랑입니다. 예, 사랑. 내가 사랑을 어느 쪽의 방향을 틀어서 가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의식 차원은 갑니다. 예. 저는 다시 아, 이제 백색 후광이 들었으니까 다시 아, 무극에 진정하게 들어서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는 인생을 완전하게 완결하고 살게 될 것 같습니다. 예. 일요일 아침 지금까지 갱이요 어, 진화한 모습 여러분들께 행운을 나누어 드립니다. 감사하고 또 감사하고 진정으로 감사드립니다. 절대계 우주아버지, 지구어머니, 언제나 제가 노력해서 지구에 많은 사랑, 인류에 많은 사랑, 기도 많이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칠월 십일일 일요일 아침 행운이 가득하소서. 지금까지 명상가 갱이오였습니다. 사랑하십시오. 나마스테.